안녕하세요. 영어 성경동화 스페셜미의 이현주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졌던 그 평범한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 다시 돌아보게 하는 힘겨운 하루하루를 모두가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하려는 동화는 바로 The Days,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매일에 관한 동화입니다. 이 동화는 alliteration, 첫소리가 반복되는 시집이기도 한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주어졌던 하루하루 일상이 어떤 것이었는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oday is Monday, Marvelous Monday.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어서 Marvelous Monday입니다.
주말을 잘 보내고 친구들이 이제 학교를 가고 있는데요. 얼마나 기대에 찬 모습인지 보기만 해도 신이 납니다. As a gift, God gives me the day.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Monday. 월요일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쁘게 학교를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Today is Tuesday, Terrific Tuesday. 오늘은 Terrific Tuesday입니다. 오늘 뭐라고 있죠? 학교에 가서 저요 저요 하면서 묻는 말에도 대답하고 테이블에 앉아서 공부할 생각을 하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은 좋아하네요. As a gift, God gives me the day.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Tuesday.
오늘은 Wednesday입니다. Wonderful Wednesday입니다.
As a gift, God gives me the day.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Wednesday. 수요일 날 이 친구는 숨바꼭질을 하고 재미있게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Thursday입니다. Thursday여서 Thrilling Thursday입니다. 모처럼 놀이터에서 정말 신이 났네요. As a gift, God gives me the day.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Thursday. 목요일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Friday가 기다리고 있겠죠? Today is Friday, Fantastic Friday. As a gift, God gives me the day. 금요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fantastic 하네요. 주말이어서도 fantastic 하겠지만 엄마는 맛있는 요리를 하고 계시고요. 또 모처럼 할머니가 놀러 오셨는데요. 나를 위해서 예쁜 옷을 뜨고 계십니다. 할머니와 함께 있는 게 이 친구는 너무 좋은가 봐요. 그래서 as a gift, God gives me the day. 맞아요. 하나님은 오늘이라는 날을 선물로 주셨죠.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Friday. 이런 내용이고요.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모처럼 이 친구는 부모님하고 소풍을 간 것 같죠? Today is Saturday. Splendid Saturday. Today is Saturday. Splendid Saturday. 네, 빛나는 토요일입니다. As a gift, God gives me the day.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Saturday. 토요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를 했고요. 이제 드디어 주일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주일날 교회에 모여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Today is Sunday, Simply Super Sunday. 주일은 Simply Super Sunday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 예배하는 날이거든요. 친구들이 열심히 찬양을 부르고 있습니다. As a gift, God gives me the day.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Sunday. 하고 주일날 Simply Super Sunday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친구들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라면 매일매일이 좋은 날이에요 하고 고백을 하고 있네요. In God's grace, every day is a good day. 하나님 은총 아래 매일매일 좋은 날입니다 하고 감사의 말을 남겼습니다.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the days. 하나님, 이렇게 매일매일 좋은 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는 책이었습니다.
이 스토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평범한 일상도 하나님의 은총 아래선 다 귀한 날이라고 말해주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그나마 이런 일상도 아이들이 찾기 힘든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힘겨운 날들도 다 지나가고 나면 소중한 날이 될 거라는 희망동화를 여러분에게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책의 제목은요, 바로 케빈 행커스라는 아주 멋진 작가가 쓴 유명한 작품인데요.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A good day. It was a bad day. Good day라고 좋은 날이라고 제목은 돼 있는데요. 첫날부터 It was a bad day로 시작을 합니다. 아주 안 좋은 날이었대요. 어떻게 안 좋냐면요. Little yellow bird lost its favorite tail feather. 노랑새가 자신이 가장 아끼는 깃털을 잃어버렸대요. 저 아래로 날아가 버리고 있네요. 저런, 어쩌다가 빠졌을까요?
그리고요, little white dog got her leash all tangled up in the fence. 그리고 하얀 강아지는요, 이리저리 뛰다가 목줄이 펜스에 말려버렸네요. 이제 꼼짝도 못하고 움직이도 못하게 되었어요. 정말 강아지에게도 bad day가 돼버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Orange Fox, 네, 오렌지 색깔의 여우도 슬퍼 보이는데요. 왜 그럴까요? He couldn't find his mother. 엄마가 없어졌대요. 엄마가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하고 슬픈 표정을 하고 있어요. 여기 나오는 친구들은 모두 상황이 좋지를 않죠. And little brown squirrel dropped
her nut.
그리고요, 다람쥐는 자기가 모처럼 딴 아주 아주 좋은 넛을 물속에 금방 빠뜨려 버린 거 있죠. 정말 이 다람쥐에게도 오늘은 bad day입니다. 그런데요, but then, 그런데 하고 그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까요? 와, 다람쥐부터 문제가 해결됐네요. Little brown squirrel
found the biggest nut ever.
그걸 놓치는 바람에 서 있다가요, 그 근처에서 세상에서 본 적도 없는 가장 큰 넛을 찾아냈대요. 와, 더 큰 복이 되었네요. 그렇죠? 그런가 하면 Little Orange Fox는 turned around, 울다가 뒤를 돌아다 봤는데요. 바로 거기 엄마가 계셨던 거죠. There was his mother. 엄마가 계셨습니다. 너무 좋았겠죠? 그런가 하면요. Little white dog worked herself free. 혼자서 줄을 풀고 나와서요. And ran in circles through the
dandelions.
그렇게 하고는 민들레꽃이 핀 쪽으로 뱅글뱅글 돌아서 뛰어갈 수 있게 되었대요. 와, 그런가 하면 처음에 나왔던 그 노랑새 말이에요. The little yellow bird forgot about his feather. 그래, 잃어버린 건 잃어버린 거야. 그리고 또 깃털은 자라면 되지 뭐 하면서 탁 털어버리고는요. Forgot about his feather
and flew higher than he ever had before. 전보다 가벼운 몸으로 더 높이 날 수 있게 되었대요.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스토리에 처음에 나오지 않던 소녀가 나오는데요. And the little girl spotted a perfect yellow feather.
그 아이는 새가 잃어버린 그 멋진 깃털을 보고 얼른 주웠어요.
And she tucked it behind her ear. 그리고 자기 귀에다 꽂고는요. Ran to her mother shouting. 엄마한테 소리를 지르면서 달려갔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Mama, what a good day! 엄마, 오늘 정말 멋진 날이에요. 노랑새가 잃어버린 그 깃털은 오늘 이 소녀에게 최고의 날을 만들어준 거죠. A Good Day라는 스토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평범한 일상도 돌아보면 큰 감사의 제목이 되는 그런 때인데요. 또 이렇게 힘든 날들도 또 지나가고 나면 무엇보다도 고맙고 소중한 걸 알게 해준 날, 우리에게 더 멋진 성장을 가져다 준 감사의 날이 언젠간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The Days에 나오는 마지막 문장처럼 하나님의 은총 아래서는 어떤 날도 다 좋은 날이 될 거라는 기대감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도 다시는 오지 않을 이 소중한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려운 때에 한탄과 원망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혀를 금하여서 악한 말을 그치며 또 우리 입술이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에서 떠나서 감사의 말을 하고 선을 행하고 서로 간에 더더욱 화평을 구하여야 할 그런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우리와 우리 아이들의 매일매일이 좋은 날로 하나님께 드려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찾아뵙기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The Days. Today is Monday, marvelous Monday. Today is Tuesday, terrific Tuesday. Today is Wednesday, wonderful Wednesday. Today is Thursday, thrilling Thursday.
Today is Friday, fantastic Friday. Today is Saturday, splendid Saturday. Today is Sunday, simply super Sunday. In God's grace, every day is a good day. Thank you, Lord, for giving me the days.